되게 신기했던 점은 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안녕하세요. 댕댕이 제품 소개하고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는 까까언니 가령입니다. 구독해주시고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오늘 제품을 종류별로 하나씩 총 4분께 체험할 기회를 드릴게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딩고나투라의 밈스독 파테 습식사료 6종입니다. 습식사료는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딩고나투라는 스페인에서 설립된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브랜드인데요. 21년 동안 다양한 연구와 노력으로 유럽 최고 수준의 제품 품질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 이 제품은 신선한 천연재료만 사용했고 83% 이상의 신선한 육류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슬로우 쿠킹 방식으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했는데요. 되게 신기했던 점은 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오직 채소랑 재료에서만 나오는 즙으로만 사용했다고 합니다. 글루텐이나 인공 방부제 같은 유해물질은 전혀 사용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쉽게 오픈할 수 있고 양이 엄청 많아요, 이거.
이제 종류별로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밈스 퍼피는 민첩하고 튼튼한 우리 puppy들을 위해 닭고기, 감자, 채소 수프, 그리고 DHA가 풍부한 아마인유로 만든 맛있는 자연식단이에요. 두 번째, 밈스 치킨 앤 베지스는 닭고기, 감자, 땅콩, 쌀 등으로 만든 부드러운 지중해식 식단이에요. 아가들 민감한 위장에 적합하답니다. 세 번째, 밈스 덕 앤 베지스는 오리고기, 닭고기, 감자 등 다채로운 채소로 만들어서 세포 조직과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사료예요. 네 번째, 밈스 이베리코 앤 베지스는 이베리코 돼지고기, 닭고기, 칠면조 등으로 만들어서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 도움을 줘요. 다섯 번째, 피시 앤 베지스는 bluefish, 감자, 해바라기 오일 등이 들어간 hypoallergenic 레시피고 오메가3가 많이 함유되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밈스 라이트는 대구와 칠면조, 쌀, 채소로 만든 다이어트 식단이에요. 칼로리는 낮은데 섬유질은 풍부해서 중성화 수술한 반려견에게 추천한답니다. 개봉한 제품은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해주시면 되고 최대 이틀까지 보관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하루에 3번 정도 깨끗한 물과 함께 급여해주세요. 앞으로도 제가 믿고 사용할 수 있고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으로만 엄선해서 소개해드리고 나눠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이렇게 좋은 제품으로 찾아뵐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